똑같은 일을 해도 기대한 이상의 성과를 얻을 때가 있고, 기대한 성과를 얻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즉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잘 될 때는 운이 좋다, 안 될 때는 운이 나쁘다 라고 합니다. 일의 전개 과정과 성과는 운을 따라갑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장사를 해도 작년과 올해의 매출이 다르고 어제와 오늘의 매출도 다릅니다. 매출은 업종보다 운을 따라갑니다. 살아가면서 꼭 필요할 때 운이 좋으면 삶이 편안하고 자녀의 삶이 편안하면 부모의 노후도 편안합니다. 출산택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연월일시의 시간을 운으로 구분했기 때문에 시간을 조절하면 운의 흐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출산택일, 제왕절개날짜택일로 필요할 때 운이 좋은 흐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출산택일의 원리를 알면 과학이라 합니다. 출산택일의 기반이 되는 이론은 사주명리학입니다. 인천 철학관은 사주명리학을 전공한 미래예측학 박사, 사주명리학 교수가 출산택일합니다. 인천 철학관에서 출산택일할 때는 아래 네 가지를 중점으로 택일합니다. 일. 삼십 대에서 오십 대의 운이 좋을 것. 이. 육십 대 이후는 경제적으로 안정될 것. 삼. 학창시절에 운이 좋을 것. 사. 부모와 궁합이 좋을 것. 제왕절개 수술할 수 있는 기간 중에서 위 네 가지를 충족하는 순으로 삼 일을 찾아드리고 갑자기 출산할 경우에도 좋은 시간을 찾아드립니다. 출산택일, 제왕절개 날짜 택일은 비대면으로도 가능합니다. 출산택일에 필요한 정보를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결과를 문서, 출산택일 결과로 작성하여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갑자기 출산할 경우에도 좋은 시간을 찾아드립니다. 출산택일에 필요한 정보 일. 수술할 수 있는 기간 삼십팔 주 물결표 이. 아기 성별, 남, 여, 삼. 담당의 휴진일 사. 부모 생년월일 이 필요합니다.